네, 안녕하세요. 백프로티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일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내일을 위한 종목을 공개한 영상으로 내용은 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신스틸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무려 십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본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희부자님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엄청나게 뭐 수익 보셨죠. 윤님도 그렇고, 어, 몰빵님도 많은 수익을 좀 봤습니다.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신스틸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게 되면 비공개 제 종목이었고요. 그 멤버십 분들을 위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분들은 사실은 미리 좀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미 윗꼬리가 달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너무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어, 좀 더 봐야겠죠. 수익 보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또 휴림로봇 또한 릴레이로 오늘 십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휴림 로봇도 수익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휴림로봇 또한 우리 비공개 멤버십 종목으로 사실 미리 공개했었어요. 그래서 멤버십 분들한테는 제가 매수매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히 좀 드릴 수 있었고요. 다시 한번 축하한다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핑거스토리가 오늘 사실은 좀 갭이 약하게 좀 뜬 것 같아요. 갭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조금 못 미치게 떴어요. 좀 많이 아쉽죠. 강력하게 뜨길 바랬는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핑거스토리 상한가를 진입했었기 때문에 어제, 오늘도 역시나 큰 수익 보신 분들 많은 걸로 예상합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기존에 우리 제가 드렸던 종목 중에 공개했던 종목 중에 제주은행도 오늘 무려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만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가 미연준에서 발표되는 순간 제주은행은 꼬꾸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미 저점 대비해서 너무나 많이 세 배 가까이 오른 상황입니다. 조심해야겠죠. 슈팅이 나온 만큼. 그러면 내일을 위한 종목을 그냥 바로 공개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혜인입니다. 혜인 관련주는 사실은, 어, 우리가 좀 한번 수익을 보고 나왔죠. 혜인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재건주로 <clears throat> 되면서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오늘 좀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그 상승이 좀 조만간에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냥 일반인 분들한테도 공개할 종목입니다. 혜인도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브리지텍입니다. 브리지텍 같은 경우는, 어, 오늘 장중 마감을 약 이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흐름이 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 좀 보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좀 한번 돌파가 나올 것 같아서, 어, 무료로 공개하는 겁니다. 일반인 분들한테도. 그래서 혜인과 브리지텍 참고하셔서 내일을 좀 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보시다시피 소통방을 좀 운영하고 있죠. 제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되면 링크하고 입장 코드가 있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시게 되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영상을 통해서는 항상 일반적인 얘기, 되게 단편적인 얘기만 드릴 수 있지만 소통방에 입장하시게 되면은 정말 많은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백삼십팔 명의 좋은 분들이 서로가 종목에 대해서 토론하고 소통하고 격려하는 그런 좋은 방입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많은 얘기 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익을 대부분 많이 보셨는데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또 잠시 후에는 우리 멤버십 분들을 위한 비공개 영상은 또 따로 제가 제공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